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공화당에서 저희들을 도와줄 수가 있고 그리고
시카고 지역 한인 3명이 일리노이 주의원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보고 때문에 그런 차차 저희들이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한인이 일리노이 주 선출직 선거에 나선 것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그분들 통해 말씀하실 그 민주당
이수재, 이국진, 줄리 조 세 사람 모두 공화당 후보입니다.
20년 동안
공통적으로 10대 초반에 이민 온 1.5세로 한인의 목소리를 대변하겠다는 뜻을 피력했습니다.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2600표만 체인지하면
제30대 시카고 한인회 부회장을 역임한 이수재 변호사는 일리노이 제30지구 주 상원의원 선거에 나섰습니다.
이번에 저희 공화당 저희들도 그런 이슈들을 많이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한인 사회를 저희가 대표하고 한인 사회 목소리를 갖다 높일 수 있을까 생각을 하게 돼서 저희가 이 공화당에서 지금 하는 정책이 한인들한테 더 도움이 되겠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1997년에 시카고 한인회장을 지냈던 이국진 변호사는 일리노이 제17지구 주 하원 의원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정말 저는 퍼스널 스토리로서는 제가 은퇴하기 전에 정말 우리 한인 커뮤니티를 위해서 한인 커뮤니티의 프로파일을 진짜 미국 사회에서 스프링필드에서 정말 올리고 싶습니다.
현 한인회 부회장인 줄리 조 헬스케어 컨설턴트는 일리노이 제18지구 주 하원 의원 선거에 도전했습니다.
한인 커뮤니티는 전혀 목소리가 없어요. 아주 정책들이 나왔을 때 소수민족을 위한 정책이다 하고 내놓지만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 소수민족이라고 하더라도 한인들한테는 불리한 정책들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냥 다 하나로 그냥 대중적으로 잡아서 소수민족을 위한 정책 이렇게 나타나지 않고 저는 정말 한인 사회에 한인들한테 유리한 정책을 낼 수 있는데 거기에 목소리를 크게 내는 거에 그게 제 공약입니다.
공화당의 지원을 받은 세 후보는 각각 당의 단독 후보, 예비선거의 경선 없이 11월 본선거에서 민주당 후보와 격돌합니다. 공화당의 세 한인 후보가 출마한 선거구는 비교적 민주당이 우세한 지역입니다. 이수재 후보가 출마한 주상원 제30지구는 버넌힐스, 노스브룩, 윌링, 버펄로그로브 등의 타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인구 21만 8천 명 가운데 인구 분포는 백인 41, 중남미 36, 아시안 8.4%입니다. 이수재 후보의 상대는 민주당 테리 링크 현 주 상원 의원으로 지난 선거에서 59% 득표율 12,000여 표 차로 5선을 달성했습니다.
이국진 후보는 상원 선거에 나선 로라 파인의 의석인 제17지구 주 하원 의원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글렌뷰, 몰튼그로브, 노스브룩, 스코키, 윌멧 등 한인 밀집 지역입니다. 총 인구 10만 8천여 명 가운데 백인이 71%, 아시안이 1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 선거에서는 민주당 파인 의원이 6,300여 표 차로 승리했습니다. 현재 제17지구의 민주당 경선은 6인 각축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줄리 조 후보가 출마한 주 하원 제18지구는 민주당의 4선 로빈 가벨 후보가 지난 선거에서 64% 득표율 16,000여 표 차로 당선된 곳. 윌멧, 노스필드, 에반스톤, 디어필드 등 타운을 포함합니다. 백인 인구 78%, 아시안은 9%입니다. 공화당 소속 한인 후보 모두 민주당 우세 지역에서 선거를 치릅니다. 거기에 공화당 라우너 주지사에 대한 부정적 시각이 늘고 있고 반 트럼프적 기류가 강한 곳이라서 초당적으로 지역 유권자와 소통을 넓혀가며 표심을 얻는 것이 관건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역 유권자들과의 어떤 소통 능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유권자들을 만나면서 그들의 문제를 들어주고 해결책을 제시하는가. 정말 발로 뛰어야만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있다고 보고.
오늘 기자회견에서 세 후보는 일리노이 재정난 타개에 대한 의견을 보였지만 뚜렷한 공약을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현안에 대한 깊은 통찰과 구체적인 공약으로 지역 유권자의 표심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 일리노이 주의회 선거는 비교적 덜 치열했습니다. 지난 선거에서 주 상원 59지구 가운데 13곳에서만 경합이 있었고 주 하원은 118석 가운데 48석을 놓고 양당 후보가 맞붙었습니다. 비록 민주당 우세 지역이지만 공화당에서 한인 후보 3명을 동시에 내세웠다는 것은 기념비적인 일입니다. 이에 한인 사회는 고무된 분위기입니다.
일리노이 한인공화당에서는 지금 현재 한인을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 최고조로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일리노이 역사상.
윌멧 안에 15개 여성들이 이 모든 사람들이.
각 후보의 선거운동은 새해부터 본격적으로 전개될 전망입니다. 이수재, 이국진, 줄리 조 후보는 반드시 당선돼 한인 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다음 세대의 정치 도전의 족적을 남기겠다는 강한 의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살면서 이런 좋은 기회를 우리가 얻어서 살면서 이제는 우리 목소리도 내고 이 주류 사회에서 봉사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당연히 우리 1.5세들이 해야 되고 이번에 우리들이 어떤 그 성과가 어떻게 되든 앞으로 2세, 3세, 4세들이 또 일리노이 주정부에 다시 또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은 그 밑거름이 되고 싶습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